우리는 매일 수많은 목소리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족과 친구, 직장 동료들의 의견과 조언, 사회가 정한 기준과 기대까지 우리 주변에는 끊임없이 다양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때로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마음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는 법을 배우며 자랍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모습, 선생님이 바라는 학생의 모습, 친구들이 기대하는 나의 모습에 맞추어 살다 보면 어느새 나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 보면 어느 순간 문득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내가 원하는 삶은 정말 이것인가? 하고 말입니다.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외부의 목소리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 처음에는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는 것이 어렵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우리가 진정한 행복과 만족감을 찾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언제나 진정한 욕구와 감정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때로는 아주 작고 조용한 소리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쁜 일상과 외부의 소음에 가려 그 소리를 듣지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멈춰서서 조용히 귀를 기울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고요함을 찾는 것입니다. 하루 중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조용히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휴대폰을 잠시 꺼두고 TV나 라디오 같은 외부 자극도 잠시 멀리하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쉬며 마음속 깊은 곳으로 집중해보세요. 처음에는 잡념이 끊임없이 떠오르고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잡념들을 억지로 밀어내려고 하지 말고 그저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그렇게 몇 분 동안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점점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이 고요해졌다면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이지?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애쓰지 말고 그저 마음속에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가만히 지켜보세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감정이나 욕구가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슬픔이나 외로움 같은 감정이 올라올 수도 있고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꿈이나 소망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감정이나 생각들이 떠오르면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세요. 우리는 종종 자신의 진짜 욕구나 감정을 마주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과 너무 다르거나 현실적으로 이루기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당장 그 욕구를 이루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은 글쓰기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루 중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어 일기를 쓰거나 자유롭게 글을 써보세요. 글쓰기라는 행위는 우리 마음속에 억눌려 있던 감정과 생각들을 밖으로 꺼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글쓰기를 할 때는 잘 쓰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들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거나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점점 더 자연스럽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신과 대화를 나누듯이 글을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답하는 형식으로 글을 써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요즘 왜 이렇게 불안하지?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어떤 모습이지? 와 같은 질문들을 던져보고 그에 대한 답을 솔직하게 적어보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때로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랫동안 외면하고 살아왔던 자신의 진짜 모습을 마주하는 것이 두렵거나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한 걸음씩 다가가다 보면 결국 더 큰 성장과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과 마주하는 과정에서 때로 혼란스럽거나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자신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보내주세요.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고 부족한 존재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기준에 맞추어 살던 삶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기준과 가치관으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더 큰 만족감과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일지 몰라도 시간이 흐를수록 그 변화는 점점 더 커지고 뚜렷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뒤돌아보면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성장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스스로의 내면에 귀 기울이고 진정한 욕구를 발견할 권리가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라도 멈추어 서서 자신의 진짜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용기를 가져봅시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